숭배형은 돈이 너무나 중요해서 악착같이 돈을 소유하려는 유형이다. 유명한 구두쇠 스크루지처럼 돈에 대한 애착이 매우 강하다. 물론 돈이 중요하고 귀하다는 것을 알아야 부자가 될 수 있다. 하지만 이런 성향이 지나치면 사람보다 돈이 우선되고 그러다 보면 돈 때문에 사람을 잃을 수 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돈 때문에 서럽고 어려운 시절을 꽤 겪었다. 하지만 돈이라는 게 무조건 쫓아가고 움켜쥔다고 해서 다 내 것이 되는 것은 아니다.
Abino.
반면에 돈을 경시하거나 멀리하는 것도 문제이다. 당연히 돈이 오지 않는다. 이것이 지나치면 가난의 맹세를 하게 된다. 지나친 숭배도 지나친 가난의 맹세도 균형을 잃어버린 것이다. 숭배형의 속성이 높다면 나누려 노력해야 한다. 커피 한 잔이라도 나누는 마음을 가질 때 사람을 잃지 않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다. 한편 숭배형이 지나치게 약하다면 돈과 친해지려고 노력할 필요가 있다. 잘 살피고 다루는 능력을 키워 돈을 정복하고 다스릴 수 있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가난에서 벗어나지 못할 것이다. 단 성직자는 예외일 것이다. 돈을 벌 수 있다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다. 돈이 곧 힘이고 신이다. 인색하고 메말랐다는 소리를 듣는다. 돈에 대한 숭배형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자라나면서 돈에 대한 상처가 많은 사람이다. 돈에 대해 한이 맺혀있고 억울한 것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악착같다. 인생에 있어서 돈이 최고라고만 생각한다. 돈은 꼭 필요하다. 이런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기가 참 쉽지 않은 유형이다. 그러나 하나님은 삭개오를 변화시키고 새로운 인생을 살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분이시다. 하나님께서 하신다면 하신다. 우리는 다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열심히 나에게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며 살아가는 것이다. 오늘도 여호와 니시의 하나님 붙잡고 승리하는 삶을 만들어갑니다.